제가 한강 이야기 많이 말씀드렸는데 한강의 한이 혹시 무슨 뜻인지 아세요?
네.
힌트가 있나요, 혹시?
어느 나라에나 비슷한 이름의 강들이 있어요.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노스페이스 인턴 박사 오박사입니다. 제가 이 꼭두새벽에 아차산 어울림 광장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여기 왜 나와 있냐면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일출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아차산에 나왔습니다. 저랑 함께 등반을 해주실 special guest 두 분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십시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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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함께 하실 호스트 김미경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같이 하게 될 권기봉이라고 합니다. 작가입니다.
확실히 직업이 직업인지라 목소리들이 엄청 좋으십니다. 와.
<laughs>
구독자분들에게 새해 좋은 기운을 드리기 위해서 일출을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두 분을 모셨고, 좀 올라가시면서 작가님이 아차산에 관련된 좋은 이야기들 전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옆에서도 미경님의 긍정적인 에너지로 함께 <laughs> 등반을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네.
네.
파이팅 한번.
하나, 둘, 셋, 화이팅!
파이팅! 어떻게 아차산은 두 분 올라가 보신 적이 있는지?
저는 예전에 왔었어요.
오, 저도.
예. 고구려 이제 보루들이 많아가지고, 보루는 성보다 좀 작은 규모의 작은 미니 사이즈의 성이라고 보면 되는데, 고구려의 흔적들이 정말 많아요.
네. 아, 고구려의 흔적이 있는 곳이 아차산이었는지 저도 처음 알았어요.
네. <laughs>
그럼 고구려 시절이 아차산은 고구려의 어떠한,
예. 최전선인 거죠. 남쪽 최전선
아.
아,
중에 하나. 왜냐하면 한강 건너편으로 송파구 일대가 내려다 보이거든요.
네.
거기 가면 백제라는 나라의 이제 왕성이 보여요.
오.
오,
그러면 상당히 군사적으로 대단한 지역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가. 제가 한강 이야기 많이 말씀드렸는데, 한강의 한이 혹시 무슨 뜻인지 아세요?
네.
힌트가 있나요, 혹시?
어느 나라에나 비슷한 이름의 강들이 있어요. 우리 서울에 가면 서울광장 한쪽에 덕수궁 있잖아요.
네.
네.
그 정문 이름이 대한문이거든요.
네.
그 한자는 같은 한자예요.
아, 커서?
아,
예, 클 한자.
아.
다른 나라들도 이런 주요 도심을 지나가는 좋은 강들이 많잖아요.
예. 그렇죠.
그런 강들에 비교했을 때도 우리 한강이 엄청나게 큰 편인가요?
예. 크기도 하고 길기도 하고요.
오,
예전에 아주 중요한 물류의 축이었어요.
저.
다 배로 이동을 시켰으니까.
그쵸.
맞습니다.
한강은 그런 면에서 한반도의 한 복판을 관통하는 강이다 보니까 가장 뭐랄까 영향력도 많았고 위상도 높았던 또 높은 강 중에 하나죠. 야,
우와,
야,
와, 어,
지금 정말 이른 시각인데 벌써 차들이 많잖아요.
네, 네,
정말 다이내믹하면서 바쁘게 살아가는 한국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맞아요.
작가님 마지막 일출이 뭐예요?
저요? 일출 본 기억이요? 아, 기억이 나지 않을 정도로 오래됐습니다. 좀 오랜만에 왔어요, 일출 보러. 예.
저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생각이 안 나요.
있어요. 중학교 삼 학년 때요.
저는 사실 저희 집안이 일월 일일 날 해보는 게 가족 행사여서 네, 항상 전 매년 가족들과
오,
매년.
네.
멋있다.
네, 여러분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지금 상당히 많이 밝아졌어요. 곧 일출이 될 것 같고, 작가님 어떠세요? 좀 밝아지니까.
아, 정말 예뻐요. 예, 이 올림픽대로의 강변북로의 빛들, 그리고 약간씩 붉게 이제 빛나는 여명, 정말 기분 좋은 느낌?
어, 예쁘다.
음, 기대되는 느낌?
맞아요.
예.
춥습니다.
추워요, 진짜로.
<laughs>
춥, 추운데, 아, 확실히 저희가 또 의상 좀 눕시랑은 또 다른 느낌이잖아요.
네. 맞아요.
확실히.
약간 포근해요.
맞죠?
진짜로. 예, 약간 호텔 이불 같은 느낌.
가볍고.
네.
예.
가볍고 포근한데 또 따뜻하고 훈훈하다 보니까 사실 올라오면서 이 자체만으로도 열을 약간 뿜어주는 느낌이라서 어, 확실히 기능성은 다르구나.
음. 예.
약간 이런 느낌이 좀 들었어요.
어,
음.
헉!
이제는 빨간 게 사라지고 이제 좀, 네.
좀 밝아졌다.
누렇게
노란 색깔이.
걸렸어. 지평선 이제 올라온다.
와, 여러분 일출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오, 올라온다. 우와, 진짜 눈부시다. 이제
여러분 아침이 밝았습니다. 우리 네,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가 밝았습니다. <laughs>
미경님 소원이 상당히 기셨던 것 같은데
욕심이 많습니다.
어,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laughs> 일단은 이십사 년을 저는 노스페이스랑 마지막을 함께 해가지고 너무 감사했는데 이십오 년에도 또 이렇게 새해를 같이 노스페이스랑 또 작가님이랑 우리 오박사님과 함께 하니까 너무 기분이 좋고요.
좀.
오늘 떠오른 해처럼 제 인생도 이십오 년에는 <laughs> 좀 밝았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좀 무탈하고 건강하고 돈 걱정 안 하는, 예, 그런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는 뭐 딱 두 가지 빌었는데요. 세 가지구나. 저와 제 주변 사람들 다들 건강하고, 그리고 처와의 어떤 관계가 더 사랑스러워지기를, 예,
건강하기. 어.
와,
빌었고, 동시에 우리 사회도 조금 더 더 행복하기를, 또 조화롭기를 빌었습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울림이 있는 어, 소원이죠.
오 박사님은 어떤 소망을 비셨나요?
저도 한 세 가지 정도 빌었고, 저는 일단 저도 제 가족들과 사랑하는 지인분들 다 이십오 년에 행복한 한 해 보내셨으면 좋겠고, 노스 패밀리 식구들, 우리 구독자분들도 새해 이십오 년 좋은 기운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어, 세 번째는 사실 저는 좀 공약 아닌 공약인데, 제가 트레일 러닝이나 이제 마라톤 요런 활동을 좀 많이 하다 보니까 제가 이십오 년에 티엔에프 백 오십 킬로미터를
네. 오.
오,
나가기로 했습니다, 여러분.
오!
네.
와.
우와.
<laughs>
부상 없이 티엔에프 백 완주하는 게 목표고, 권 작가님, 우리 미경님 다 원하시는 거 잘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건강하게. 네.
새해 파이팅 한번 하고, 둘,
예.
하나, 둘, 셋,
셋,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매일 뜨는 해지만 우리가 어떤 의미를 부여하느냐에 따라서 전혀 다르게 여겨질 수도 있잖아요.
맞아요.
그런 면에서 오늘 해는 더 특별하게 느껴집니다. 조심하세요.
네.
네.
이게 돌 같아도 다 얼음이에요. 얼음 위에 먼지, 모래가 있는 거니까 조심해야 돼요.
아, 여러분 진짜 사실 이 하산할 때 신경 많이 쓰는 게 신발이 안정적이어서 좀 놀랍니다, 진짜 내려갈 때마다.
음.
여러분 진짜.
여기 뭐 아까 제가 얘기한 그 고구려 보루들이 안내판에 다 표시되어 있죠.
아.
어...
정말 많죠. 재밌는 거는 다 한강 방향으로 거의 다 있다는 거.
음.
그러니까 이들이 이 보루를 만들 때는 한강 이남을 상대로 가정을 하고
지키기 위해.
아...
만들었다는 걸 여기서도 알 수 있는 거죠. 아차산만이 아니라 아차산에 연결되어 있는 용마산에도.
음. 감시하는 기능을 하였다, 이렇게 써있네요.
그렇죠. 예. 여기 한번 올라가 볼까요?
네.
고구려정?
이게 옛날에 있던 건 아니죠?
아, 만든 거죠. 예.
어.
새로 만든 거죠. 근데 서울 남산을 또 이런 각도에서 보는 것도 재미있는 거고.
오르고 내리면서 저희 권기봉 작가님한테 지식의 어떤 공유를 전달을 받으셨잖아요. 그래서 이제 작가님께서 퀴즈를 내주실 건데 새해 기념으로 진 사람이 시원하게 그냥 식사 딱 아침.
자, 우리가 오늘 걸었던 또 걷고 있는 이 아차산은 서울의 외사산 중에 하나와 연결이 바로 돼 있어요. 직접적으로. 과연 그 산은 어떤 산인지를 맞춰 주시는 겁니다.
네.
자, 일 번 관악산, 이 번 덕양산, 삼 번 북한산, 사 번 용마산. 아, 좀 빨랐어요, 우리 오 박사님.
승부의 세계는 냉정하기 때문에
네,
네.
맞출게요.
가보시죠.
사 번 용마산.
아, 맞췄습니다.
너무 쉬운 거 아닐까요?
아, 그럼 조금 어려운
다음에 좀 더 어려운 거 가볼까요?
네.
거로 갈까요? 네. 우리가 오늘 이 아차산에서 일출을 보면서 일출이 떠오를 때 그 아래로 한강이 보였잖아요.
네.
이 한강은 강인데 기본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는 강인지 그 한자가 무슨 뜻인지를 맞추는 거예요. 자, 일 번 대한민국 할 때 그 나라 이름 한자, 추울 한자, 크다 라는 의미의 한자. 사 번 한스럽다, 한이 많다 할 때 한자. 하나, 둘, 셋. 아, 맞죠. 네,
네, 맞아요? 제가 말랐나요?
네, 맞습니다.
빨랐습니다.
자, 삼 번입니다. 맞나요?
뜻은 뭐죠?
클 때 큰 한강이라고 해서.
예, 클 한자, 큰 한자입니다. 맞췄습니다. <laughs> 우리가 오늘 아차산 걸었는데 여기에는 아차산성도 있지만 보루라는 이름을 갖고 있는 좀 작은 규모의 성들도 있었잖아요.
네.
그 터들이.
네.
이 아차산의 보루는 어떤 특정 나라에 의해서 만들어진 걸로 보여지는데 그 나라는 어느 나라이며 이 나라를 건국한 사람은 누구인지를 맞춰주는 겁니다.
건국한.
일단 나라 이름, 예.
고구려.
고구려는 누가 건국한 걸로 알려져 있죠?
태조 이성계?
아이고야. <laughs> 네.
누, 어?
고구려?
어?
예.
주몽.
맞췄습니다. 마지막 질문은 오늘 내용이 없었고 이건 상식에 대한 질문이었던 거예요.
네.
분발하십시오.
자, 열심히 공부해오는 걸로.
<laughs>
네.
네, 여러분 오늘 권 작가님과 우리 미경님 모시고 아차산 올라가서 일출 보면서 또 우리 소원도 빌고
아,
네.
또 역사 강의도 많이 듣고 너무 좋았던 시간이었습니다.
네.
오 박사한테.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작가님부터 한 말씀씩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부터 연도가 바뀌는 그런 시기인데요. 어, 한 해 잘 정리가 되고 또 새로운 미래를 또 그려보는 그런 시기가 됐으면 하는 바람 여러분들에게 네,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이십오 년 한 해 잘 보내시면서 건강하게 행복하게 보내시고요. 노스페이스 항상 많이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십오 년도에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녕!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머, 아, 가나요? <laughs>